2020년 6월 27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32편 1절에서 18절 주님 계신 곳에 참된 만족과 구원이 있습니다. 입니다. 오 여호와여, 다윗과 그가 당한 모든 어려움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했습니다. 야곱의 전능하신 분께 서원했습니다. 내가 내 집에 들어가지도 잠자리에 들지도 않고 내 눈이 잠들지도 내 눈꺼풀이 졸지도 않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한 곳, 야곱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찾을 때까지 말입니다. 그곳이 에브라다에 있다는 말을 듣고 나무들이 무성한 들판에서 찾았습니다. 우리가 그분이 계신 곳에 가서 그분의 발 앞에서 경배를 드릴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주와 주의 능력의 언약궤는 일어나 쉬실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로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기뻐 외치게 하소서. 주의 종 다윗을 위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외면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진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셨으니 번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네 몸에서 나온 것 가운데 하나를 내가 내 왕좌에 앉히리라. 만약 내 자녀들이 내 언약을 지키고 내가 가르칠 교훈을 지키면 그들의 자녀들도 내 왕좌에 영원히 앉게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선택하셨고 주께서 계실 곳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곳이 영원토록 내 안식처가 되리라. 내가 여기 있을 것이다. 내가 그것을 바란다. 내가 시온에게 먹을 것이 많도록 복을 주어 성의 가난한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게 할 것이다. 또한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힐 것이니 성도들이 기뻐 외치리라. 여기에 내가 다윗을 위해 뿔에 싹이 트게 하리니 내가 기름 부은 이를 위해 등불을 세워두었다. 그의 적들에게는 내가 수치의 옷을 입힐 것이나 그는 머리 위에 면류관으로 찬란히 빛나리라.
할렐루야. 새벽 예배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으로 예배 가운데 나아가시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아멘.
네, 할렐루야. 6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 계신 곳에 참된 만족과 구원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을 전합니다. 어릴 적 저와 제 여동생에게 소원이 하나 있었다면 그건 바로 강아지를 키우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어릴 적부터 강아지를 키우고 싶었지요. 특히 제 여동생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는 마음에 도서관이나 아니면 서점을 갈 경우가 있으면 늘 항상 강아지에 관련된 책을 찾아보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애완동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 강아지 키우는 일은 없을 거라 생각을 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 강아지를 키워도 된다고 허락을 하셨던 것이죠. 아직도 제 여동생이 어떻게 저희 아버지를 설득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는 2주 뒤 이제 포메레니언이라는 종류의 강아지를 분양받기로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때 저희 남매가 얼마나 신이 났는지 아마 모르실 것입니다. 강아지를 분양받기도 전에 펫 스토어를 좋게 10번은 갔던 것 같습니다. 강아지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저희 남매는 처음으로 자원해서 집을 청소하기도 했습니다. 강아지를 키울 생각에 얼마나 마음이 설레던지 자다가 벌떡 일어났던 기억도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손꼽아 기다리던 날이 드디어 찾아오게 되었고, 그렇게 저희는 페니라는 이름의 강아지를 가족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20년 좋게 흘러가 버린 옛날 이야기지만 저는 페니가, 강아지가 동생 품에 안겨 처음으로 집에 들어오는 순간이 아직까지도 생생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만큼 저에게 소중하고 설레는 마음 깊은 순간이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이런 추억을 되돌아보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일에, 강아지를 집으로 데리고 오는 일에 이렇게 기뻐하고 설렘을 가졌던 나는 과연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시는 일에는 얼마나 기뻐하고 설레고 있었는가? 이런 질문이 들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모신다는 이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천지를 다스리시는 왕의 왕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사실, 정말 우리가 가늠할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인간으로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크기의 은혜요 축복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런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신기하게도 너무나 많은 경우 이 놀라운 일에 설렘을 느끼지 않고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시는 이 놀라운 일을 너무 식어버린 마음으로, 너무 당연한 듯이 미지근한 심정으로 하나님을 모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오히려 세상의 기준의 복을 받을 때 우리는 더 기뻐하고 더 설레고 더 좋아할 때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얼마나 아이러니하고 안타깝고 비극적인 모습인지요. 이런 이유에서 저희는 오늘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윗의 이야기가 등장하지요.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하나의 모습을 다윗이 보이고 있는데, 그건 바로 하나님을 모시는 일에 기뻐하는, 설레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입니다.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본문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록되어 있기를, 오 여호와여, 다윗과 그가 당한 모든 어려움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했습니다. 야곱의 전능하신 분께 서원했습니다. 내가 내 집에 들어가지도 잠자리에 들지도 않고 내 눈이 잠들지도 내 눈꺼풀이 졸지도 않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한 곳, 야곱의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찾을 때까지 말입니다. 아멘.
이 내용의 역사적 배경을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한 그 성전을 짓기 원했던 그 사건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자신은 궁궐에서 지내고 있는데 어찌 하나님의 언약궤가 천막에서 보관이 되고 있으며 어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성막일 뿐이냐, 이런 고민을 하고 있었지요. 그리고 그날부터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열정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런 마음으로 다윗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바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본인이 있는 곳으로 옮기는 일을 추진하는데요. 이때 그의 심정이 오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에서 발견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여호와께 맹세했습니다. 야곱의 전능하신 분께 서원했습니다. 내가 내 집에 들어가지도 잠자리에 들지도 않고 내 눈이 잠들지도 내 눈꺼풀이 졸지도 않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위한 곳, 야곱의 전능하신 하나님 계시는 곳을 찾을 때까지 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일 때문에 잠을 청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옮겨지기 전까지 쉬지 않겠다고 결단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특히 이 중 1절이 인상적인데요. 이렇게 적혀있지요. 오 여호와여, 다윗과 그가 당한 모든 어려움을 기억하소서. 여기에 보이는 이 어려움이라고 표현된 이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 운노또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원래 뜻은 그냥 어려움이 아니라 자신을 부인함으로써 생기는 어려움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는 이 단어를 겸손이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NIV 영어 성경에서는 self-denial, 자신을 부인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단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여호와의 성소를 너무 생각하는 나머지 자신을 부인할 정도로, 필요할 잠을 청하지 않고 집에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그는 여호와의 성소를 생각하며 간절해하며 기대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모시는 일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일에 설레고 기대하고 모든 것을 걸었던 그런 예배자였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되었을 때 그가 보인 또 모습은 어떻습니까? 춤을 추고 기뻐 뛰다가 바지가 벗겨지기까지 한 그런 설렘과 기쁨의 표현을 했던 다윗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었던 다윗이었지만 진정 그가 춤추게 되었던 일, 그가 그렇게 기뻐했던 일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시는 그 순간이었다는 것을 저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이 한 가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성도에게 있어, 크리스천에게 있어 가장 큰 기쁨은, 가장 큰 소망은 바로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시는 순간입니다. 이때 우리가 누리는 기쁨이야말로 영원한 기쁨이요 참된 기쁨이라는 것이죠.
물론 세상에서 발견되는, 인생에서 찾아오는 그런 기쁨의 순간들도 있죠. 우리를 설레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쁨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최근 저희 EM 공동체에서 좋은 일자리로 이직하게 된 지체가 있습니다. 본인이 오랜 시간 동안 꿈꾸고 바라보던 일자리가 드디어 허락이 되었던 것이죠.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일을 시작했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그 이후로 한 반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요. 최근 일자리가 너무 힘들다고 그만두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초반에 느꼈던 그 흘러 넘치는 기쁨은 안타깝게도 더 이상 없습니다. 성도님들, 이런 경우가 일자리뿐이겠습니까? 차를 사도 집을 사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차를 사면 한 한 달, 오래 가면 한 두어 달 마음이 흐뭇합니다. 차를 탈 때마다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무감각해지죠. 1, 2년이 지나면 더 좋은 차를 타고 싶어 하게 됩니다. 더 큰 집에서 살고 싶어집니다. 다시 허무함 가운데 마음은 갈급해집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이 줄 수 있는 기쁨의 수준이 이 정도뿐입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부귀영화는 우리의 마음을 만족시켜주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하지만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시는 순간, 그때 우리가 느끼게 되는 그 기쁨을 우리가 맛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진정 사모하기 시작할 때, 이곳에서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요 참된 기쁨이라는 것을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제사장들을 의로 옷을 입히고 주의 성도들은 기뻐 외치게 하소서. 기뻐 외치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질문 한 가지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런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심으로써 우리는 이 참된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영원토록 이어지는 그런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시는 일에 애를 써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이런 기대와 이런 설렘으로 주님을 구하고 예배하고 있는지요? 이 시점에서 그럼 저희가 고민하게 되는 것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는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실 수 있습니까? 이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두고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그 처방전은 우리가 인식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더불어 먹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다시 확인해야 되겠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들기는 분이십니다. 다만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고 그분의 음성에 무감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으로 모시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가장 먼저 오늘 말씀에서 발견되는 것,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세상의 시끌벅적한 소리에서 벗어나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애를 쓰는 일입니다. 드라마, 넷플릭스, 소셜미디어 너무 많은 소리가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잡음에서 벗어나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즉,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정하는 일. 그 순간, 그 모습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는 예수님을 거룩한 처소로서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기도한 적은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알기 위해 성경을 읽은 경우는 언제였습니까? 하나님을 내 마음으로 모신다는 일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크리스천으로서 애를 쓰고 노력해야 하는 그 축복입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는 만큼 우리는 귀한 수확을 누리게 돼 있는 것이죠. 성경을 가까이 하고 기도의 자리를 만들 때 우리는 그때 주님을 마음으로 모시고 그곳에서 비롯해서 생기는 기쁨과 축복을 누리게 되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최근 시간이 너무나도 귀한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그 집에 머물 시간이 더 많아졌지요. 이 상황에서 물론 우리가 겪는 어려움도 있지만 지금 이 상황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한 가지 기회가 있다면 그건 바로 기도와 말씀의 묵상의 시간입니다. 지금까지의 바쁜 일상이 우리의 핑계가 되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이 핑계를 대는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노력해야 할 시간이라는 것이죠. 성경과 기도로 채워져야 하는 시기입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구하고 설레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오늘 본문 9절, 14절과 15절을 묵상하기 원하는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영원토록 내 안식처가 되리라. 내가 여기 있을 것이다. 내가 그것을 바란다. 내가 시온에게 먹을 것이 많도록 복을 주어 성의 가난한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게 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으로 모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그 설렘과 기대와 그런 그 간절함으로, 그 갈급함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 주시는 약속, 주님이 우리의 안식처가 되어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먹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참된 축복과 참된 기쁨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축복과 기쁨을 누리고 계신지요? 하나님을 마음으로 모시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설레한 마음으로 기대하고 바라는 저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기도로 주님을 구할 때 그곳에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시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누리는 그 기쁨은 세상이 주는 그 어떤 기쁨도 어떠한 그 축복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이 사실을 알고 다윗처럼 주님을 사모하고 구하는 그런 저와 되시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모시는 그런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요 가장 큰 소망이라는 이 사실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을 저희 마음으로 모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저희 마음을 주님의 처소로 삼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길 원합니다. 오셔서 저희를 채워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마땅한 거룩한 성전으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저희 마음 가운데 있는 우상들을 불태울 수 있도록 성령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가 저희에게 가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잡음에 귀 기울인 자들이 아니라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의 음성을 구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설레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